어떻게 평생 단 한 사람만 사랑할 수 있어?
딸에게 바람핀 걸 이해해달라더니
그게 그렇게 비난받아야 할 일이니?
개똥 같은 소리를 이어가는데.
너 같으면 한 남자만 평생 사랑할 수 있어?
불가능한 일 아니죠.
그런 사람들도 있고 아빠 같은 경우도 있고 더한 사람도 많고, 그러니까 좀 이해해달라고.
버림받으면서 이해까지 해드려야 돼요, 저희? 아빠는 엄마 희생으로 없는 형편에 유학까지 마쳤고 원하는 교수님 되셨어요. 그 근사한 직함으로 새 여자 만났고요. 엄마랑 저희가 붙잡지 않을 테니 떠나시라 했어요. 그걸론 부족하시다고요? 마음까지 편하셨으면 좋겠다고요. 너무 이기주의 아니세요?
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니들한테 몹쓸 인간으로 몰리는 게 너무 가슴 아파서.
세상이 내 원하는 대로 돌아가요? 아빠 원하는 대로 지금껏 맞춰온 사람은 엄마 한 사람이었고 엄마 같은 사람 쉽지 않을 거예요. 잠깐은 모르지만 평생은 힘들어요. 아빠한테 엄만 로또였어요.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다고 그러셨잖아요. 새로운 사랑 얻은 대신 아버지로서 존경 잃은 것뿐이에요.
아홉 잘하다가 하나 잘못했다고 셋이 날 이렇게 공격해? 평생 죄책감으로 살아야 돼? 나가서 길 막고 물어봐. 한 남자가 죽을 때까지 어떻게 한 여자만 사랑하다 죽을 수 있냐고.